안녕하세요, Maestro Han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, 가장 키우기 쉬운 화초 란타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햇빛 잘 들고 물 잘 주면 정말 잘 자랍니다. 그리고 번식도 정말 쉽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가지 잘라서 그냥 심었는데 이렇게 꽃도 피우고 잘 자랐습니다. 어, 란타나는 원산지가 열대 아메리카고요. 그리고 그쪽에서는 약간 잡초처럼 여기기도 한다고 합니다. 아, 잘 자라면 높이가 한 삼 미터까지 자란다고 하니까 굉장히 큰 나무죠. 네, 지금 나가고 있는 음악은 소프라노 조수미가 부르는 Once Upon a Dream이라는 곡이죠. 조수미가 크로스오버 음반을 냈을 때 거기 안에 속해 있던 음악이기도 합니다. 정말 잘 부르죠. 란타나는 어, 꽃색이 흰색, 분홍색, 오렌지색, 뭐 노란색 이렇게 변해가면서 꽃을 보이고 있는데, 그래서 칠변화라는 이름을 갖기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꽃이 피면 변한 다음에 이렇게 우수수 떨어지고 그 자리에서 검은색의 열매가 열립니다. 근데 이 열매가 독성이 심하답니다. 그래서 맹독이어서 먹거나 하면 사망에 이르기도 한다고 합니다. 또 잎에도 이렇게 독특한 향기가 있는데 역시 독성이 있기 때문에 또 집에 아이나 또 애완동물을 기르는 그런 집에서는 조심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꽃을 많이 보려면 과감하게 가지치기를 좀 해야 되고요. 어, 지금 보이는 것은 외목대 란타나죠. 어, 물을 많이 줘야 합니다. 예, 그리고 또 꽃이 핀 자리에서 열매가 맺기 전에 잘라주면, 어, 그 에너지를 꽃 피우는 데 쓸 수 있기 때문에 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예, 겨울에는 거실에서, 어, 키우면 좋겠고, 그리고 저온으로 보내는 시간이 있어야만이 내년 봄에 또 꽃을 핀다고 합니다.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삽목이 쉬워요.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꽂아놔서 꽂아놓고 이렇게 키웠는데 꽃을 피우기도 합니다. 어, 오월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고요. 그리고 뭐 늦게까지는 시월, 십일월까지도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꽃이 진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면 꽃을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아, 역시 뭐 월동은 안 됩니다. 그리고 물론 이제 제주도 정도 이렇게 따뜻한 지역에서는 정원에서 키워도 되는데 그 외 지역은 겨울에 춥기 때문에 좀 월동은 안 되고요. 어, 오월부터 꽃 피기 시작해서 시-, 늦게는 뭐 시월, 십일월까지 꽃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토피어리 모양으로 키우기 좋은 화초입니다. 어, 보통 한 십 도씨에서 이십 도씨 사이가 적정 온도인데, 어, 토양은 배수가 잘 되는 토양으로 좋고 약산성이면 좋습니다. 뭐 때로는 소금기가 있는 그런 토양에서도 자란다고 합니다. 물을 좋아하는 화초인 만큼 물을 충분히 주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햇볕도 좋아하기 때문에 햇볕도 쪼여주면 좋고요. 어, 그리고 비료 같은 건 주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꽃이 예쁜 란타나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